폴 포트. 1925년 5월 19일에서 1998년 4월 15일. 캄보디아의 정치가. 공산당 창당대회에서 중앙상임위원회 선출되고 제2차 당대회에서 서기장이 되었다. 1975년 중국을 방문한 뒤 제4차 당대회에서 서기로 재선되어 중국의 지원을 받아 민주 캄보디아의 총리가 되었으나 친베트남군에 의한 프놈펜 함락 후 해임되고 게릴라군 최고위원회 의장 겸 총사령관을 지냈다. 콤퐁톰에서 태어났다. 프놈펜 기술학교를 졸업하고 1949에서 1953년 프랑스에서 유학하고 귀국한 후 지방에서 반정부 투쟁에 가담하였다. 1960년 공산당 창당대회에서 중앙상임위원회 선출되고 1963년 제2차 당대회에서 서기장이 되었다. 1970년 5월 민족해방군 최고사령부 부의장 겸 작전부장이 되었으며 1975년 6월 중국을 방문한 뒤 1976년 1월 제4차 당대회에서 서기로 재선되었다. 그해 4월 중국의 지원을 받아 민주 캄보디아의 총리가 되었으나 1979년 친베트남군에 의한 프놈펜 함락 후 해임되고 게릴라군 최고위원회 의장 겸 총사령관을 지내다가 1985년 총사령관직을 사임하였다.